농사일을 돕는 일꾼으로 농업 발달에 지대한 역할을 담당해온 한우는 농업의 기계화가 이루어지면서 육용으로 개량되어 우리 식탁을 기름지고 풍족하게 만들어 왔는데요. 구십 년대 중반 가격이 비교적 낮은 외국산 소고기의 수입으로 한때 위기를 맞았지만 한우만이 가진 풍부한 육즙과 고소한 맛은 우리나라 사람들의 입맛을 사로잡아 한우는 가장 맛있고 귀한 고기라는 명성을 지켜내고 있습니다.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사랑받는 한우, 그 이유와 비결을 지금 만나봅니다. 세계에서 사육되고 있는 소들은 두 종의 공통 조상에서 갈라져 각 지역에서 가축화되었는데요. 우리나라에 소가 들어온 것은 약 이천 년 전으로 시베리아 등지에 서식하던 유럽 원우 계통이 중국 북부를 거쳐 우리나라로 이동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한우가 한우라는 이름을 갖게 된 건 역사적 배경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요. 그저 소라고 불려오던 한우는 일제강점기 당시 일본소와 구분을 위해 조선우라는 표현을 얻게 되고 광복 이후로 한우라 불리게 되었습니다. 또한 우리나라의 소는 원래 지역별로 가축화된 종이 다양해 흑색, 청색, 갈색, 얼룩, 흰색 등 아홉 개 계통이 있었는데요. 일본이 자국의 소를 개량하기 위해 우리의 흑우, 칡소 등을 삼십 년간 백오십만 두 반출하고 천구백삼십팔 년 한우 심사 표준을 제정해 우리나라의 소를 황갈색으로 한정시켰습니다. 우리나라 역사 속에서 소는 재래와 무기, 약재와 농사에 이르기까지 다양하게 쓰여왔는데요. 재래에 쓰였던 소는 의식이 끝난 후 사람들과 나눠 먹던 풍습 덕분에 맛있는 고급 식재료로 변신해 고구려와 부여의 음식인 맥적은 불고기의 근원이 됐고, 삼국시대의 왕과 귀족을 중심으로 즐기던 우유는 영양가 많은 타락죽을 만들어내기도 했습니다. 농사에 있어서도 신라 지증왕 삼 년부터 우경이 시작돼 천구백구십 년대 농업의 기계화가 정착되기까지 약 천오백여 년간 소는 우리 농업의 역사와 함께해왔습니다. 쓰임이 많은 소는 용도에 맞게 각 시대별로 다양하게 개량돼 왔는데요. 우리나라 소 사육 기술과 한우 개량 사업은 천구백육 년 농촌진흥청의 전신인 권업모범장이 설치되면서 근대적 축산기술이 도입돼 새로운 전기를 맞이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한우 개량 방향이 설정되고 한우 경진대회, 인공수정소 설치, 가축보호법 등이 제정돼 한우 육성의 기틀이 다져지고 칠십 년대에는 본격적인 가축 육종 사업으로 검정과 후대 검정을 통한 과학적 선발과 연구가 시작되면서 한우는 더 이상 일소가 아닌 고기소로 개량됐는데요. 팔십 년대에는 소수 정예의 씨수소뿐만 아니라 개량된 암소 집단도 육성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노력에 힘입어 구십 년대에는 순수 한우의 육질 고급화에, 그리고 이천 년대에는 육질과 성장을 동시에 개량하고 씨수소용 송아지 전문 생산 농가를 운영해 농가 중심의 개량 체계 토대가 마련됐습니다. 육종 기술의 발달로 시대가 원하는 품질을 얻은 한우는 좋은 환경에서 적절한 관리 방법으로 키워내는 사양 기술을 통해 최고의 명성을 얻게 되는데요. 이를 위해 우리나라 축산업계에서는 생산성을 높이고 소비자에게 고품질의 축산물을 공급하기 위해 다음과 같이 특별한 사양 기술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첫째, 좋은 신체적 특징을 보유한 송아지를 선택하고, 둘째, 가장 품질이 좋은 시기에 출하하며, 셋째, 영양가가 풍부한 양질 조사료와 농후사료를 적절한 양으로 공급하고, 넷째, 연령에 맞는 사료를 급여하는 방법인데요. 이와 더불어 다섯째, 사육 두수와 무리 구성을 고려해 사육 밀도를 여유 있게 조절하고, 여섯째, 바닥, 온도, 습도, 일교차 등 사육장 안의 환경을 쾌적하게 관리하며, 일곱째, 비육 전용 사료와 급수조 송풍팬 등을 사용하고, 여덟째, 위생관리에 만전을 기해 질병을 예방하는 것입니다. 또한 아홉째, 한우는 주변 상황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동물로 더위나 추위, 그리고 스트레스 관리에 신경 쓰고, 마지막 열 번째는 깨끗한 수질과 충분한 수량을 갖춘 물을 공급함으로써 세계 최고 품질의 한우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최고의 육질을 얻기 위한 사양 관리는 송아지가 태어나면서부터 시작되는데요. 태어나서 십이 개월령까지는 고급육 출현 비율을 결정하는 육성 시기로 생후 하루 이내에 초유를 먹이고 삼 개월령에 젖을 뗄 때까지 단백질 급여에 신경 써야 합니다. 이후 십사 개월에서 이십사 개월령까지는 근내 지방이 형성되는 비육 정기인데요. 따라서 단백질 함량과 에너지가 높은 농후 사료를 충분히 먹여야 합니다.
그리고 육질이 개선되는 비육 후기인 이십이 개월에서 이십구 개월령은 질병이나 환경뿐만 아니라 더위나 추위 등의 스트레스를 받으면 체중 증가량이 감소하고 육질이 나빠질 수 있는데요. 따라서 이때는 사양 관리에 각별히 유의해야 합니다. 이렇게 깐깐하게 관리된 한우는 고기 속의 단맛을 내는 글루코스 함량이 두 배 이상 많고 탄수화물과 리보핵산 등 다양한 풍미를 만드는 전구물질이 풍부하며 면역력 증가에 기여하는 함유황 아미노산과 단백질이 다량 함유돼 어린이와 노약자에게 좋은 음식으로 인정받고 있는데요. 이는 미국과 캐나다, 호주산 육용종인 앵거스와 비교했을 때 수입 육우는 생후 이십 개월 안에 살코기 위주로 빠르게 성장해 출하되는 반면 한우는 평균 체중 증가량은 느리지만 삼십 개월령까지 근내 지방량이 충분히 형성돼 더 고소하고 풍부한 맛을 내고 건강에 좋은 불포화 지방산을 생성합니다. 그럼 맛있는 한우는 어떻게 고를 수 있을까요? 육안으로 봤을 때 고기의 결이 곱고 섬세하며 지방이 고루 분포된 것이 부드럽고 육즙도 풍부한데요. 이렇게 좋은 한우를 더 맛있게 먹기 위해서는 숙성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숙성은 고기를 진공 포장한 후 영 도 부근에서 이십 일간 숙성한 것이 가장 연하고 특유의 감칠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고기의 부드러운 정도나 풍미, 조직감이 가장 좋은 고기는 송아지를 낳지 않은 삼십 개월령 내외의 암소고기가 최고이며 다음으로 송아지를 이, 삼 두 생산한 사, 오 세 정도의 암소, 삼십 개월령 내외의 거세한 수소, 이십이 개월령 내외의 수소고기가 우수합니다. 또 소고기는 축산물 이력제를 통해 좋은 고기를 선택할 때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는데요. 포장된 소고기의 라벨 하단에 이력 번호를 스마트폰이나 컴퓨터에 입력하면 소의 출생부터 도축, 포장 처리, 판매에 이르기까지 정보를 기록 관리하여 위생 안전에 문제가 발생할 경우 이력 추적이 가능하며 또한 소의 도축 연령, 성별, 원산지 등이 기록되어 이 정보를 근거로 내가 원하는 고기를 구입할 수 있습니다. 사양 기간이 길고 육질이 더 뛰어난 한우는 넓은 땅에서 짧은 기간 키워 장기간의 저장을 거쳐 출하되는 외국산 고기들에 비해 그 품질과 영양이 월등하게 좋은데요. 최근 무항생제 축산, 동물복지 인증 농장의 확산 등에 대한 국내 소비자의 관심이 급증하면서 이를 도입하는 축산 농가가 늘고 있어 우리 한우에 대한 호감도와 신뢰도는 더욱 높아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한국인의 자존심 한우, 이제 믿고 구입하세요.